출발! 한나, 우리 어디 가? 슈니! 한나, 한나! 어머, 예뻐라! 한나! 같이 가! 슈니! 슈슈슈슈! 어, 얘네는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와. 한나야! 슈니야! 너넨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오는 거야? 너네 어디야? 한나야! 슈니야! 칠곡은 성지로 유명한 곳이야. 근데 니들은 성지가 뭔지 아니? 성지는 말이지, 찾고 싶고 가고 싶고 그리고 마음이 편해지는 곳이야. 어, 한티가는길 스탬프? 어? 한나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 화살표 있다, 화살표. 네, 그쪽으로 가는 거야? 그쪽으로 가는 거야? 한티 가는 길 출발! 출발!
한티 가는 길의 주제는 그대 어디로 가는가? 칠곡을 찾은 순례자들을 위해 남겨진 흔적을 따라가 보았는데요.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반성을 하며 돌아보는 순례자의 길을, 그동안 먹을 것만 탐하고 살았던 너의 팔 년 세월을 돌아보며, 어, 내가 죽겠다, 야. 어, 지켜줄게. 한나야, 우리 힘들었으니까 좀 쉬어갈까? 정자에 냉장고가 있어. 이거 뭐지? 가보자, 가보자. 한나, 일로 와봐. 한나, 양심 냉장고. 으아! 우와! 우리 한나는 물 한잔 하시고요. 언니는 돼지밥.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 먹어보자. 어우, 시원하겠다. 한나를 위해 언니가 간식도 준비했지. 앉아. 고구마, 고구마. 야, 맛있게 생겼다. 슈슈슈슈. 성지 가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야. 그지? 자, 그동안 먹을 것만 탐했던 너 자신을 내려놓고 반성하는 길을 걸으라고. 한나 빵. 한나 빵. 빵.
더위를 식히기엔 계곡 물놀이만 한 게 없죠.
한나야, 같이 가야지. 한나 일로 와봐. 한나 일로 와봐. 야. 한나야. 원래 물놀이에서는 이렇게 수박 잘라 먹고 하는 거야. 우와, 완전 잘 익었다. 맛있겠지? 아유, 맛있어. 우리가 칠곡에 오면 이 벌꿀참외를 먹어줘야 되거든. 꿀참외 알아? 벌꿀참외야. 한나 꿀, 꿀, 꿀참외, 꿀참외. 언니부터 벌꿀참외 맛 좀 볼까? 우와, 진짜 달아. 꿀참외, 꿀참외. 한나, 여기가 우리 한나가 찾던 곳이 맞아? 어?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기가 한나가 찾던 그 성지 맞아? 야오? 여기 맞습니까? 맞습니까?
슈니의 성지를 찾기 위해 칠곡이 한눈에 보이는 곳으로 갔어요.
여기 강도 보이고 너무 좋다. 자, 우리 이제 칠곡이 한눈에 보이는 데를 갈 거야. 신나지? 슈니야, 이거 봐봐. 진짜 칠곡이 한눈에 다 보인다.
호국평화기념관, 꿀벌나라 테마공원 등 칠곡보를 둘러싼 관광지들이 참 많았는데요. 그중 슈니 취향에 딱 맞는 곳이 있었어요.
슈니가 뛰어놀 수 있는 데가 너무 많네. 슈니야, 벌써 뛰고 싶어? 벌써 막 가고 싶어? 가자! 어디로 갈 거야? 슈니 어디로 갈 거야? 짜잔! 옛날에는 슈니야, 연에다가 소원을 빌어서 날리잖아? 그럼 소원이 이루어졌대. 소원을 한번 여기도 써볼까? 자, 한나, 슈니야, 이제 연 날린다. 가자!
연이 높이 올라갈수록 소원이 잘 이루어진다는데요. 한나와 슈니의 기운을 받아 우리의 소원이 멀리 멀리 날아가길.
우리 칠곡 여행 어땠어? 우리 칠곡을 우리만의 성지로 만들어 볼까?